우리 다 같이 찬송가 구십사 장, 구십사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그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죄가 가리움을 받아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사오니 한, 하늘문을 열어주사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소서.
주여, 돌이켜보니 올 한 해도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데 주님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을 벗어나 있었던 것에서 돌이켜 하나님 말씀 그대로 사는 적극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시오며 우리들의 신앙이 더욱더 성숙해지고 진보되어지는 새해 되게 하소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세상 염려로 근심하기보다 늘 최고의 것을 주시는 주님 앞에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무거운 짐 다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프라미스 공동체를 세워주신 주님, 우리 교회가 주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서로 다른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집을 잘 섬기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이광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의 권세와 능력을 덧입혀 주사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변화되어 우리의 삶이 주님께 합당한 자 되어 살아가게 하소서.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돌이켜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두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두 절이기 때문에 우리 함께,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우리 많은 분들을 이제 저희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합니다. 이 성도, 성도라면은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어, 성도라고 말할 수 없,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그리고 하루에 세 번씩 정한 기도를 하며 금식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원에 가서 또 기도하고 성전에 뭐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들은 많이 기도를 합니다.
뭐 어떤 형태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데, 특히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얼마 남지 않고 또 이렇게 이런 가운데 속에서 어, 마무리하는 마음으로 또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을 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아가는 그러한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많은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도분들 중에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는 우리 성도들이 어느 때는 해야 되고 또 어느 때는 하지 않아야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늘 반드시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 없는 이 성도의 삶을 보게 되면 요즘 세대를 뭐라고 말합니까? 영적 전쟁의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곳에 아마 총 없이 어, 군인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함에 있어서 어떤 경우는 아무리 열심히 우리가 기도한다 할지라도 응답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지 않는 기도가 바로 이런 경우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요, 그 뜻대로 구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그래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기도가 무엇인지 오늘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이 들으, 들으시는 그 응답하시는 기도란 무엇일까요? 바로 오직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미가 선지자는 오직 여호와를 우러러 바라보며 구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는 자에게 기도의 응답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칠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기도하면서도요, 어떤 마음이 듭니까? 곧잘 의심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 기도가 과연 들어질까? 이, 아유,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기도가 들어질까? 에이, 그래도 한번 들어지겠지라는 어떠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의심하기 시작하면서 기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기도가 과연 이루어질까요? 과연 언제쯤 이런 것, 이 이런 기도가 이루어질까요? 우리의 마음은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서도 확신 못하고 불안해할 때 이런 기도들은 여러분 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으로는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믿음 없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응답해 주지 않으십니다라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만, 여호와만을 믿고 바라보는 자만이 그 기도에 응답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믿음을 보기 원하시고 오직 하나님 자신만을 믿고 의심, 의지하는 자에게는 큰 축복을 함께 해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기도이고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이심을 기쁘게, 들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 응답하시는 기도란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저희 신학교에 가보게 되면 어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산기도의 어떤 훈련, 어, 훈련 과정이 있어요. 그런데 그 훈련 과정에 보게 되면 어, 정말 부르짖으라고 그 거기 있는 많은 교수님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나무를 보면서 그 나무 뿌리를 뽑아야 되겠다라는 그 심정으로 막 그 나무를 들고 막 이렇게 흔들면서 부르짖으며 기도하는데, 때로는 좀 잘못된 부르짖음을 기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막 어떤 동물 소리를 내면서 막 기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막 아우 막 이런 늑대 소리 내면서, 이건 부르짖는 기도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부르짖는 기도가 아닙니다. 온전하게 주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부르짖는 기도가 바로 그 기도라는 거죠. 시편 십팔 편 그 육 편에, 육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의뢰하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라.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연약함을, 자기의 어떠한 그 환난 중에 있는 그 연약함을 하나님께 간절하게 부르짖었더니, 매달렸더니 그 강한 원수와 그리고 미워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건져내어 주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 기도하는 그 부르짖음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시편, 시편 기자가 정말 환난 중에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건짐받은 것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께 이러한 그 환난 중에 부르짖었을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건져내 주시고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하게 부르짖는다라는 것, 그러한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순수하고 간절한 신앙을 보여준다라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도의 성자 중에 썬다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썬다싱은 자신의 그 찬심을, 신을 찾기 위해서 목숨을 내놓고 간절하게 밤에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그때 새벽 미명에 주님께서 그 썬다싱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썬다야, 내가 너를 구하러 왔다. 내가 곧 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썬다싱은 그 밤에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하게 부르짖었기에 주님을 만나는 그 은혜를 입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러한 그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하게 그 부르짖음으로 인해서 모두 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을 기뻐하는 그 기도를 드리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그 기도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시고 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와 들으시는, 주님이 들으시는 그 응답하시는 기도가 바로 경건한 삶을 통해서 드려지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시편 사 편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신다라고 말씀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자란 누구냐면 바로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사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러한 자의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그 드려지는 뜻대로 드려지는 의로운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여러분 경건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미워하시고 의인을 사랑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삶은 주님 앞에서 정말 깨끗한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 사랑받을 만한 삶을, 그 모습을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요 여러분, 날마다 그 삶 전체를 통해서 의의 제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사는 자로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어도 여러분, 경건의 능력 없는 사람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으로만 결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진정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경건된 자로서 나아가 의로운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다른 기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한 기도를 드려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살펴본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그, 그분의 그 들으시는 기도는 오직 주님을 믿고 바라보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경건한 삶을 통해서 드려지는 그 기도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기도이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기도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기도가 아닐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그 기도를 드리려고 하지도 않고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기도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 이 기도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그 하나님께서 들으실 만한 기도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요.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 자리에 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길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이 자리에 오지 않은 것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그 기도를 듣고 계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모두 자신의 그 기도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드려지는 기도의 모습으로, 진정한 모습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드리고 있는 이 기도들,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기도인지, 하나님께서 들으실 만한 기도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우리 모두 자신의 기도를 한번 돌아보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을 믿고 바라보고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한 믿음으로 마음으로 기도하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기도를 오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 프라미스 교회의 내년 계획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꾼들과 새로운 조직들, 그리고 새로운 목장 평상들, 그 외에 크고 작은 계획들이 하나님의 계획에서 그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저희 프라미스 교회 온 성도들이 정말 이천이십이 년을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주님이 되시는 주인이 되시며 통해서 그 가정이 회복이 되고 환우 가정 속에 온 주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셔서 정말 그 아픈 것을 치료해 주시고 그 환우의 가정들이 다시 활기를 되찾아 가는 가정이 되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한 해 동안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정말 주님이 우리 프라미스교회 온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환우 가정들을 보호하여 주셔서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정말 주님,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 진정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하나 그 하나 놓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이루어 주시고 주님과 함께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이 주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기도인지, 정말 주님께서 들으실 만한 기도인지 주여 우리의 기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이 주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기도의 참모습으로 이루어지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정말 신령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정말 주님이 우리의 참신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나아가는 진정한 아바 아버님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의 기도를 더욱더 주님 앞에 참다운 기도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또한 저희 프라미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말 새로운 일꾼들과 새로운 조직으로 또 새로운 그 목장 편성과 그 외 크고 작은 일들을 계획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그 나아가는 가운데 속에 주님이 주신 지혜로 주님이 주심을 함께하며 나아갈 때 저희 프라미스 교회가 정말 그 모든 것들이 전혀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짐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 프라미스 교회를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주님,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에 정말 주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저희 교회의 많은 환우들과 우리 각 가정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 동안 정말 크고 작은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환우들이 정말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 진정으로 부르짖으며 함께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천이십삼 년에 그 가정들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성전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쁨의 춤을 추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프라미스 교회 온 성도들 주여 정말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사업장과 또 가정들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에 또한 마찬가지로 주님이 보호하시는 가운데 속에 온 성도들이 들고 일어나 주님 앞에 나와 정말 진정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귀한 온 성도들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각 가정의 가정들을 세워주시고 그 가정들이 더욱더 주님 앞에 나와 믿음의 은혜 가운데 속에 회복에 일어나며 그 가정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속에 회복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가 주님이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시고 합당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정말 주님만을 믿고 바라보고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한 마음을 기도하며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아멘.